한 국가 시민들이 무엇을 먹고 즐기는지를 살펴보면 그 나라의 유행을 파악할 수 있는데, 현재 이 나라에서는 한국 편의점이 그야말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수도 도심을 거닐다 보면 1분 간격으로 CU, GS25 등 한국 편의점 브랜드가 자리해 있어 언뜻 보면 한국이 아닌가 착각할 정도죠. 흥미로운 점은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상품 대부분이 삼각김밥, 도시락, 컵라면 등 한국산이 거의 대부분이고 포장에 한글이 그대로 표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장하자면 한글을 읽지 못하면 굶는다는 의미죠. 실제로 점심시간이면 편의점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을 볼 수 있는데 전부 한글이 익숙하다는 뜻일 겁니다. 몽골입니다. 몽골에서 가장 많은 점포수를 보유한 CU는 시장 점유율 70%로 압도적 1위이며 현재 460여 개 매장을 운영 중으로 곧 500개 달성이 예상됩니다. 2018년 8월 울란바토르에 1호점을 연 뒤 불과 6년 만인 작년에 400호점을 돌파했는데, 이는 한국 유통기업 최초로 해외에서 400호점을 개설한 기록적인 사례죠. 그런데 원래 몽골에는 편의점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CU, GS25 등 한국 편의점들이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셈이죠. 대형마트 역시 한국 기업이 주도하고 있는데 이마트는 울란바토르 지역에만 이미 5곳을 개설했으며 2030년까지 10개 점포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확장을 3,000명을 넘는 한인교민을 대상으로 한 것 아니냐고 추측하지만 이 3,000명을 위해 5점까지 여는 것은 무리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현재 몽탄 신도시로 불리는 몽골에 한국 기업이 진출하기 훨씬 전 몽골인들 사이에서 신으로까지 추앙받았던 한국인이 있습니다. 몽골의 마지막 황제가 오직 그를 위한 기념공원을 조성하기도 했는데 도대체 어떤 업적을 세웠기에 공원까지 들어선 걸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역사상 가장 광활한 영토를 지배한 인물을 떠올리면 흔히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 프랑스의 나폴레옹, 나치 독일의 히틀러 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 전체를 통틀어 가장 넓은 땅을 지배한 이는 몽골 제국을 통일한 칭기스칸입니다. 몽골 제국을 통일시킨 그가 13세기에 점령한 영역은 앞서 언급한 세 인물이 합쳐 정복한 면적을 뛰어넘을 뿐 아니라 로마 제국이 400년에 걸쳐 획득한 영토보다 넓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현재 기준으로 미국, 캐나다, 멕시코의 북미 지역과 중앙아시아 전역을 합친 것보다도 방대한 범위였다고 전해지니 얼마나 넓은 영토를 발 아래 두었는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이 같은 위업을 인정해 1995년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1000년 동안 역사상 최고의 인물로 칭기스칸을 선정하기도 했죠. 한때는 제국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 세계를 호령하기도 했었으나 오늘날의 몽골은 중국과 러시아라는 강대국 사이에 끼어버려 두 나라의 협조를 받지 않고는 경제성장도 국가 안보도 유지하기 어려운 실정인데요. 그런데 한때 몽골이 아예 지도에서 지워질 뻔한 위기에 놓였을 때 이를 막아낸 인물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 위치한 복득한 산 남쪽 자이승 승전탑 아래에는 한국어로 된 기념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애국지사 이태준 의사 기념공원으로 이름 붙은 이 공원은 몽골 정부가 울란바토르의 청담동으로 불릴 만큼 가장 비싼 지역이 2000평 땅을 기부해 조성한 공간입니다. 이태준이라는 인물을 기리기 위함인데 그가 바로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암 이태준입니다. 우리는 독립운동 중 순국하신 분들을 통상 의사 또는 열사로 호칭합니다. 국가보훈처의 기준에 따르면 무력으로 적에 대한 거사를 결행하다 사망한 이는 의사, 직접적 행동 대신 자결 등으로 항의 의사를 표명하며 목숨을 바친 이는 열사로 분류합니다. 이태준 역시 독립운동가였으나 안중근 윤봉길 의사처럼 일본에 대한 무장거사를 결행하다 희생된 것은 아니므로 일반 대중에게는 비교적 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목숨을 잃게 된 직접적 원인은 러시아 세력이었다는 점에서 사연은 더 복잡해집니다. 2004년 러시아 역사학자인 쿠즈민은 자신의 저서 남작 운게른의 문서와 회고록에서 이태준에 대한 기록을 남겨놨습니다. 그에 따르면 1921년 2월 초 광란의 폭압정치를 앞세워 몽골을 침공한 러시아의 백의파 대장 운게른 스테른베르그는 몽골을 마구 유린하는 과정에서 이태준을 처형했는데 이 처형을 주도한 것이 일본군입니다. 일본으로서는 대일본 제국에 저항하던 조선인을 러시아 세력을 통해 제거한 셈이죠. 쿠즈민의 기록에서는 운게른 부대가 현 울란바토르를 점령한 뒤 이태준을 처형한 정황이 생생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태준은 어떤 인물이기에 이처럼 비극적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일까요? 1883년 11월 21일 경상남도 함안에서 태어난 이태준은 서울로 올라와 세브란스 의학교에 진학했습니다. 1907년 24살의 나이에 입학해 약 4년 후인 1911년에 졸업했죠. 그러다 재학 시절인 1910년 8월 일본이 조선의 국권을 강탈한 직후 만나게 된 인물 덕분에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인데요. 1909년 10월 안중근 의사가 만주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처형한 후 많은 독립운동가가 일본 헌병대에 체포됐다가 석방되었고 안창호 선생은 이 과정에서 심한 고문을 당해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때 학생이던 이태준은 안창호 선생의 독립운동 정신에 깊은 감명을 받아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됩니다. 당시 조선의 애국지사들은 국권을 빼앗기자 중국에서 벌어진 신해혁명에 큰 기대를 걸었는데요. 1911년 시작된 신해혁명은 청나라를 붕괴시키고 중국 최초의 공화정부를 수립시켰는데 이에 자극받은 일부 조선인 독립운동가들이 중국으로 망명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중국 혁명 세력이 성공하면 한국 독립운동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기대했죠. 김규식, 여운형 등도 이 무렵 중국으로 넘어갔고 손문의 과감한 혁명 노선은 한국 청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이태준 역시 세브란스 졸업 후 1년이 지난 1912년 일제 폭압에 분개해 중국으로 망명했는데요. 한편 신해혁명 이후 청나라가 붕괴하자 청의 지배를 받아온 몽골은 독립을 선포했지만 중국과 러시아가 이를 반대했습니다.
결국 1915년 몽골, 러시아, 중국 간 카흐타 3국 협정을 통해 몽골의 자치권은 부여되었으나 종주권은 중국에 남는 형태로 타협이 이루어져 몽골의 독립의지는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복잡한 정세의 몽골에 이태준이 진출한 까닭은 비밀 군관학교를 건립해 독립운동에 투입할 병력을 양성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김규식이 몽골에 군관학교를 세우려 했으나 한국에서 약속된 자금이 도착하지 않아 계획이 무산되자 이태준이 그 맥을 이어받게 된 셈이죠. 몽골에 입국한 이후 이태준은 몽골 내 독립운동을 이어가기로 결심하고 의사로서의 전문 지식을 활용해 울란바토르에 동의의국이라는 병원을 세웁니다. 공동의 뜻을 지닌 동지들의 병원을 의미하는 병원 명칭에서 알 수 있듯 동의의국은 독립운동 세력의 연락 거점이자 현지 환자들을 치료하는 역할을 동시에 수행했습니다. 당시 이태준은 몽골인들 사이에서 하늘이 내린 명이라 불렸는데 몽골이 멸종위기에 처할 뻔한 대규모 전염병에서 벗어나는 데 큰 공헌을 했기 때문입니다. 1914년 이태준이 몽골에 동의의국을 세울 당시 몽골 지역에는 매독이라는 성병이 심각할 정도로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를 통해 체감했듯 흑사병, 천연두, 말라리아 등 전염병은 역사적 흐름을 바꾸기도 했는데 매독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당시 몽골인의 약 80%가 매독에 시달렸다고 하죠. 몽골은 라마교적 불교 전통이 강해 가정마다 최소 한 명이 승려로 출가했지만 라마교에서 쓰이는 의료행위는 주술이나 기도에 의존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당연히 매독 퇴치에는 효과가 없었는데요. 이태준은 근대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독일 생화학자 파울 에를리히가 1910년 개발한 살바르산 등을 활용해 몽골 환자들을 치료하기 시작했습니다. 살바르산은 파울 에를리히가 개발한 화학제제로 당시 매독 치료에 획기적 성과를 보였지만 부작용이 심해 취급이 까다로웠습니다. 이태준은 독일에서 출시된 지 불과 4년밖에 안 된 이 신약을 적극 도입해 몽골 내 매독 환자들을 치료했고 실제로 성대가 손상되어 목소리를 잃었던 일부 환자가 회복하는 등 상당수 환자가 매독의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이태준에게서 치료받은 몽골인들은 그를 신이 내린 의사 또는 극락에서 온 여래불로 칭송하며 숭배에 가까운 감사를 표했는데요. 이 덕분에 이태준은 몽골 왕궁에서도 찾기에 이르렀고 몽골의 마지막 황제 보그드칸의 주치의로 초빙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태준이라는 신에게 진료를 받으려는 왕족들이 줄을 이었죠. 1921년 몽골을 방문했던 여운형은 몽골인의 7, 80%가 매독에 감염되었으나 고려의사 이태준이 이를 극복하는 데 크게 기여해 고륜 지역에서 모르는 이가 없었다고 회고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몽골이 지도에서 사라질 뻔한 위기에서 구한 이태준에게 보그드칸은 1919년 7월 몽골 1급 훈장인 에르데니 인 오치리를 수여했습니다. 하지만 황제 훈장을 받은 그도 결국 어이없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앞서 언급했듯 몽골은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으나 중국, 러시아의 반대로 자치 수준에 머무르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어떻게든 독립을 쟁취하고자 했던 몽골은 계속해서 중국과 맞섰는데 문제는 러시아에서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당시 황제를 지지하는 백군이 몽골에 진출했는데 그 부대를 이끈 인물이 잔혹하기로 악명 높은 운게른 슈테른베르그였습니다. 사실 보그드칸은 중국을 더 큰 위협으로 간주해 이 러시아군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몽골은 중국에 대한 반감이 훨씬 컸기 때문에 은근히 러시아군이 중국군을 토벌해주기를 바랬죠. 실제로 러시아군은 중국군을 몰아내기는 했으나 곧 울란바토르를 점령한 뒤 몽골인들도 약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태준에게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웅게르는 공교롭게도 일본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으니까요. 당시 일본군은 이태준을 불령선인, 즉 일본 식민 통치를 거부하며 저항하는 조선인으로 분류하고 웅게른 측에 그를 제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일본 측이 이태준을 위험인물로 간주한 직접적 이유는 그의 독립운동 이력 때문입니다. 그는 상하이 임시정부의 자금을 조달하는 한편 헝가리 출신 폭탄 전문가 마자르를 영입해 일본 침략 세력을 겨냥한 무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당시 독립운동 세력이 제조한 폭탄들은 불발 사례가 빈번했는데 이태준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약소국 조선을 해방시키는데 기술을 보태달라고 요청해 마자르를 설득했죠. 결국 일본의 관점에서 이태준은 어떠한 수단으로든 제거되어야 할 위험한 불령선인이었습니다. 더욱이 운게른이 이끄는 러시아 백군에는 약 50명의 일본인 용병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들 역시 운게른 못지않은 잔혹함을 보였습니다. 울란바토르를 장악한 이들은 대규모 약탈을 자행하는 과정에서 이태준을 체포해 총살했는데요. 러시아 출신 보리스 볼코프의 증언에 따르면 운게른 부대 내 일본인 24명이 이태준을 체포한 후 잔인하게 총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게 불과 38세의 젊은 나이에 이태준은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그의 사후 몽골인들은 자국민을 대규모 전염병 위기에서 구한 이태준의 유해를 성스러운 산으로 불리는 보그드칸 산기슭 양지바른 자리에 묻어주었죠. 1936년 여운형은 월간지 중앙에 실은 몽골 사막 여행기에서 이 땅에 있는 오직 하나의 조선 사람의 무덤은 이 땅의 민중을 위하여 일생을 바친 한 조선 청년의 거룩한 헌신과 희생의 기념비라며 이태준을 기렸습니다. 그러나 묘지 근처로 도로가 개설되면서 무덤이 유실되고 말았는데요. 몽골 정부는 이태준의 유해를 찾기 위해 정부기록 보존소를 뒤지고 TV 광고 등을 통해 포상금까지 내걸었으나 끝내 그의 묘는 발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1980년 대한민국 정부는 이태준에게 건국 공로포장을, 1990년에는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했습니다.
이후 몽골 한인회, 국가보훈처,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동창회는 몽골 정부가 제공한 울란바토르 지역 부지에 가묘를 조성하고 묘비를 세운 뒤 2000년 7월 이태준 기념공원을 설립했습니다. 이 공원은 보그드 칸산 남쪽 자이승 승전탑 아래에 위치해 있으며 2007년 한몽 정상회담에서 영구 보존 필요성이 제기되어 외교통상부와 몽골 자연환경부 간 양해각서가 체결되었습니다. 몽골 정부도 자국민 대다수를 전염병에서 구원한 이태준을 기리고자 수도 중심부의 땅을 기꺼이 기증했죠. 혹시 몽골 울란바토르로 여행을 가신다면 공원에 방문해 그의 독립을 위한 헌신과 노력에 감사를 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